일월 십사일 수요일 오스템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심평원이 최근 공개한 이천이십육 년도 치과 수가 기준에 따라 새해부터 치과 진료비가 달라졌습니다. 치과 수가는 전년 대비 이 퍼센트 인상됐으며 임플란트와 부분 틀니 등 주요 항목의 본인 부담금도 함께 변경됐습니다. 급여 임플란트는 치과 의원 기준 백삼십오만 원 수준이며 이에 따른 환자 본인 부담금은 약 사십만 원입니다. 부분 틀니는 치과 의원 기준 약 백육십육만 원으로 책정돼 진료 전 정확한 확인이 필요합니다. 서울시 치과의사회 제사십 대 회장단 선거가 오는 이월 십일 실시됩니다. 서치선거관리위원회는 지난 칠일 설명회를 열고 선거인 명부 열람은 오는 이십일일까지, 후보자 등록과 선거운동은 이십육일부터 시작된다고 밝혔습니다. 선관위는 후보자를 포함한 모든 선거권자 회원의 선거운동을 허용하되 출정식과 선거사무소 운영은 횟수를 제한할 방침입니다. 대한공중보건치과의사협의회가 주최한 DENTEX 이공이육 개원 및 경영정보 박람회가 지난 십일일 서울 코엑스 D홀에서 성황리에 마무리됐습니다. 이번 박람회에는 여든 개 업체가 이백칠십팔 부스 규모로 참여했으며 총 천오백사십육 명이 참관해 사상 최대 규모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컨퍼런스는 즉시 실행을 키워드로 임상과 경영을 동시에 강화하는 실무 중심 강의로 구성돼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한국보건산업진흥원이 지난 육일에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의료 해외 진출에 대한 누적 신고 건수는 이백구십구 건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가운데 치과는 서른여덟 건으로 피부 성형 분야에 이어 두 번째로 많은 해외 진출 실적을 기록했습니다. 전남대학교 치의학 전문대학원이 지난 구일 영암군 미암 권역활성화센터에서 의료봉사 활동을 펼쳤습니다. 이날 의료진은 정기 치과 진료가 어려운 지역 주민들을 대상으로 구강검진과 발치, 스케일링 등 다양한 진료를 제공했습니다. 의료인이 의료법인 대표로 여러 의료기관 운영에 관여했더라도 의료법 위반으로 바로 볼 수 없다는 대법원의 판단이 나왔습니다. 대법원은 최근 의료법 위반 등의 혐의로 기소된 치과의사 A씨 사건에서 유죄를 인정한 원심 판결을 파기하고 사건을 대전고법으로 돌려보냈습니다. 문치과병원과 상명대학교가 지난 구일 지역사회 발전과 청년 성장을 위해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에 따라 양측은 사회봉사활동 공동 참여와 치과 의료서비스 인식 제고, 인적 물적 자원 교류에 상호 협력할 방침입니다.
합천 대병중학교가 지난 팔 일 제이십오 회 졸업생인 진주 혁신센트럴 치과 여환섭 원장을 초청해 구강검진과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교육에서 여 원장은 학생들의 치아 상태를 직접 확인하고 충치 예방법과 올바른 칫솔질 사용법을 설명했습니다. 임플란트 주위염의 진단과 치료, 예방 전략을 정리한 임상서가 최근 출간돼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번에 출간된 책에는 임플란트 주위 점막염의 발생 원인부터 유지관리 단계의 임상 대응까지 체계적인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진해 성훈치과 김성훈 원장이 지난 십일 일 네팔 학교 건립을 위한 기금으로 후원금 천오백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성훈치과 김성훈 원장은 기부는 삶의 일부처럼 지속돼야 한다며 나눔의 의미를 전했습니다. 부산 플란치과병원과 부산 부평 깡통시장 상인회가 지난 구 일 상인들의 구강건강 증진과 지역 상생 발전을 위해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에 따라 부산 플란치과병원은 상인과 직계가족 등에게 비급여 진료비 우대 혜택과 구강검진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경북 김천시 보건소가 지난 십이 일 취약계층 주민들을 대상으로 의치 보철 시술비 지원 사업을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신청은 오는 이십삼 일까지 주소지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서 가능하며 육십오 세 이상 기초생활수급자와 심한 장애인 등이 대상입니다. 오스템 뉴스는 치과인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경조사, 인사동정, 봉사활동, 각종 행사 소식 등 치과계에 공유할 어떤 소식도 좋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메일이나 전화로 제보해 주시면 오스템 뉴스에 반영 가능하고 우수 제보자에겐 소정의 상품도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오스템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임플란트 유명한 게 좋을까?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임플란트 세계적인 게 좋을까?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치과 의사에게 사랑받는 게 좋을까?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오스템 임플란트.